안녕하세요. 저 스포티비 뉴스 유은비 기자인데요. 저 조병규 배우님께 질문이 있는데 그 작품 속에서 과거로 돌아가시잖아요. 근데 실제로 살면서 좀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순간이 있으신지 아니면 뭐 지금 회귀를 하신다면 어느 시점으로 회귀를 하고 싶으신지 질문 드립니다.
저는 직업 선택을 했던 그 기로에 놓여있던 16살 때로 돌아갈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제 직업으로 삼은 지는 한 11년 정도 됐고 이 직업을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면서 산 지는 그래도 한 13, 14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다시 한번 돌아간다면 다른 직업을 선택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종종 들기도 하고, 그리고 또 다른 거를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좀 많이 들어서 굳이 돌아간다면 아마 제가 직업을 선택하려고 마음먹었던 그 나이 때로 돌아가서 새로운 직업을 선택하려고 할 것 같습니다. 네.
영화 속의 우석이와 굉장히 좀 비슷하네요. 우석이도.
네, 저도 사실 그 지점에서 시나리오 봤을 때 굉장히 매력을 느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어떤 한 직업을 굉장히 오랫동안 했을 때 그거를 되게 좋아서 계속해서 이어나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떤 한 직업을 10년 뭐 대충 그냥 그렇게 어림잡아서 오래 했을 때는 약간 뭐라 그럴까요? 그 직업에 대해서 슬럼프? 혹은 또는 뭐 매너리즘? 이런 게 올 수도 있다, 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혹 돌아가면은 다른 직업을 선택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, 주변에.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요.
어머님도.
그래서 그런 점을 봤을 때 이 시나리오가 뭔가 실제로는 할 수 없는 거잖아요, 타임슬립이라는 게. 그래서 이 영화상으로나마 한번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선택한 이유이기도 합니다.
네. 그럼 조병규 배우님 얘기를 들어봤는데 다른 배우분들은 또 이런 포인트에 나는 과거로 돌아간다면 어느 시점으로 좀 돌아가고 싶은지 이런 것들도 한번 우리 다른 배우님들도 한번 다 들어보았으면 좋겠어요. 네, 우리 한은수 배우님이 마이크를 가장 먼저 잡았어요. 누가 먼저 잡으시나 했는데 좋습니다.
네, 저는 우선 한 20살 정도 대학교 때로 좀 돌아가서 제가 원래 연기를 전공하지 않았는데 이제 조금 더 빨리 연기를 전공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20살.
최근 들어서 더.
최근 들어서 조금 더 미리 공부를 더 했더라면 좋았겠다 이런 생각을.
네. 네, 그래서 많이 오늘 영화 보면서도 좀 이제 많이 아쉬웠고 <laughs> 조금 더 연기를 좀 더 공부한 상태로 지민이를 받았으면 조금 더 좋은 지민이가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이 들어서 영화 보면서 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
왜요? 네. 충분히. 네. 생각을. 아, 네, 좋아요. 또 우리 구준회 배우님은 돌아간다면?
저 같은 경우는 근데 차라리 미래로 갈 수 있으면 미래로 가고 싶지 과거는 큰 흥미가 없는 것 같아요.
네. 아, 미래로.
네.
너무 후회 없이 최선을 다 하셨나 봐요.
아, 최선도 다했고 진짜 네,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 겪고 싶진 않은.
네. 안 나서. 그럼 미래로 간다면 어느 때로 가고 싶으신가요?
네, 지금 저는 아예 그냥 막 몇억 년 후로 그냥 네.
<laughs>
<laughs> 아니면은 그냥 지금에 만족하면서 살고 싶습니다.
아니면 현재가 너무 좋다.
네, 네.
현재를 더 즐기는 게 좋은 것 같다. 후회 없는 과거를 지내왔다. 이거 너무 좋은데요? 네. 몇억 년의 미래에는 뭔가 이거 약간 뛰어넘어야 되는 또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으니까. 네.
맞아요, 맞아요.
네. 자, 현재를 즐기겠다. 좋습니다. 최희승 배우님 이제 미래에도 나왔어요.
아, 전 과거로 가겠습니다.
과거로 가시겠습니까?
네, 저는 뭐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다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는데 고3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.
오.
저도 고3으로 돌아가서 그때 저에게 조금 더 노력해보렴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네.
<laughs> 고3을 선택하셨어요. 조금 더 어릴 때로 가시면 바로 고3을 겪지 않아도 됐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고3으로.
지금의 마인드로 고3에 가고 싶습니다.
네. 아, 지금을 기억하며 고3으로.
네. 그때의 제 마인드 말고 지금의 마인드로 고3으로 돌아가면 뭐 1년만 좀 열심히 하면 되니까 네, 그렇게 고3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.
네. 네, 지금의 마인드로 고3으로.
네.
좋습니다. 고3으로 가겠다. 생각만 해도 고3 아찔한데요. 네, 자, 우리 김다현 배우님은 언제로 돌아가시겠어요? 미래로 <laughs> 가시겠어요?
돌아가시겠어요? 그러니까 돌아간다는 거 같아요.
아니요, 그쪽 아닙니다. 거기가 아니에요. 네, 과거로, 과거로. 네.
<laughs> 네, 과거 저는 1997로 가겠습니다. 네, 고3으로.
1997로. 역시 고3이시네요.
네네, 고3 때가 가장 힘든 시기면서 가장 즐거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친구들과 동기들과의 지금 즐거웠던 시간도 굉장히 많았고, 그다음에 또 대학교를 가려고 준비했을 때 또 열심히 했던 부분도 있고, 그래서 지금 오늘 그 영화를 보면서 더 같이 이렇게 교차됐는지 모르겠지만, 네, 고등학교 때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간절히 드네요.
가야 되고, 네. 네. 근데 구준회 배우님을 빼고는 다들 이렇게 좀 어린 시절로 학창 시절을 원하셨다.
네. 네.
네.
<laughs>
좋아요. 좋습니다. 뭐 돌아가고 싶은 거나 미래로 가고 싶은 거 다 자유니까요. 네.